숲의 현자 비비안, 광속성 마도사고 거해궁이에요. 본인 공격력 엄청 높고 속도도 나쁘진 않아. 그리고 본인 기억각이라면은 치확 16.8% 최대. 그러니까 이거로 치명 확률 챙길 수 있고 본인 기본 치확 조금 있고 방어력도 나쁘진 않은데 생명력은 조금 낮은 편이네 보니까. 이 스킬 통찰, 첫 전투 시작 시 집중 3으로 시작하고 본인의 턴 시작 시 집중 1개 획득합니다. 피격 시 예정된 피해량이 최대 생명력의 25% 이상이면은 집중 1을 소모하여 받는 피해가 50%. 근데 스킬 강화 다 하면은 최대 70%, 최대 70% 감소하고 피격 후 자신의 스킬 쿨 타임이 1턴 감소합니다. 피해 감소 효과는 중복 시 가장 높은 수치만 적용됩니다. 그리고 해당 효과는 영웅에게만 적용됩니다. 뭐 이론상으로 화염거 발로 차는 거를 데미지를 70% 감소시키긴 하거든요. 그러면은 우리가 막 공증의 패기 뭐 그런 화형들이 27,000이 뜬단 말이야, 대부분. 곱하기 0.3을 해볼게요. 8,100밖에 안 달아. 근데 어금니까지 터지면은 죽을지도 이거는. <laughs> 그리고 이거 집중 캐릭이니까 설국의 솔리타리한테 견제 당할 수도 있어. 고정 데미지도 아니지 않나? 그 감소로 따지면은 용맹의 증거도 감소가 돼야 돼. 그러면 7,000 달아야 돼. 그래서 저는 리무루 고정 데미지는 영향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리무루가 이제 딱 때렸을 때 만든 데미지는 감소를 하고 맞고 고정 데미지는 팍 맞을 것 같아. 뭐 확실히 나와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자, 그래서 예시 영상이 이렇게 있죠. 화란의 라비가
자신의 스킬 쿨 타임이
찍었는데 예정된 피해를 감소받고 본인 스킬 쿨 타임도 감소를 했어. 근데 개인적으로 이 영상이 매우 약팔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, 봐봐요. 화란의 라비가 패기 버프도 안 두르고 얘를 때렸고 얘는 호위 버프를 달고 치고 있고 화라비가 0stack일 때 3스킬이 진짜 약하단 말이야. 지금 이 상황은 되게 약팔이 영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1턴 감소합니다.
하지만 이거는 그래도 되게 납득할 만했어요.
피해 감소
잔영의 비올레토 거 딱 맞았는데
효과는 중복 시 가장 높은 수치만 적용되며 해당 효과는 영웅에게만 적용됩니다.
5100이야? 이게 그럼 50% 감소된 거예요? 원래는 만 달 거야? 한 번에 터지는 일은 없겠네요, 그러면. 그리고 3스킬 대자연의 심판. 대자연의 힘으로 적 전체를 공격합니다. 아군 전체에게 2턴간 치명피해 증가를 발생시키고 생명력을 회복시킨 후 자신의 공격력을 증가시킵니다. 공격력 증가하는 효과는 루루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그 공격력 증가 버프가 걸리는 게 아니라 그 대자연의 심판 곱하기 1, 대자연의 심판 곱하기 2 그런 식으로 할 거야. 근데 공격력 증가가 몇 프로 오르는지는 잘 모르겠네요, 이거. 그리고 집중도 1 획득을 하고 쿨 타임은 6턴이네, 그래도. 그리고 이제 패시브로 쿨 타임을 줄여서 이거로 해라. 그래서 예시 영상.
회복량은 대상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하며 공격력 증가 효과는 최대 3회 중첩됩니다.
집중 1개를 획득합니다.
오... 일단 보니까 공격 후 치피 증가라서 본인이 때렸을 때는 치명피해 효과를 받지 못하네요. 하고 나서 치피 증가니까. 그리고 1스킬 마력 조율. 마력으로 대상을 공격하고 자신에게 1턴 동안 속도 증가. 그리고 소울번은 적 전체를 공격합니다. 그리고 이 공격으로는 협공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소울번을 지금 딱 쓴 거예요, 이거는.
10개 사용 시 적 전체를 공격하며 이 공격으로는 협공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
저렇게. 우리 평소에 보던 비비안 2스킬이네, 저거. 그리고 보니까 1스킬에는 집중 획득이 없네요. 그래서 보니까 비비안이 본인의 패시브를 쌓을 거면은 본인이 턴을 잡던지 아니면은 3스킬을 쓰던지 그 둘 중 하나밖에 없어. 그래서 막 반격 비비안으로 계속 생존 챙기기는 힘들 것 같고, 현자 비비안 나오면은 한번 써보겠습니다. 그 다음 이번 신규 전직이죠. 여름의 제자 알렉사. 강스파이크로 적을 공격하고 자신에게 3턴 동안 공격력 증가를 발생시킵니다. 대상이 가진 약화 효과 개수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. 뭐 여기까지는 똑같아요. 보면은 자신한테 공증 걸리는 거. 그리고 룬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10% 증가, 생명력도 15% 증가, 치명피해 5% 증가, 그리고 아군 전체 공격력 2% 증가, 그 피격 시 공격자가 약화 효과 상태라면 받는 피해량이 20% 감소합니다. 뭐 가끔 이제 1라운드에서 애들이 딱 디버프 걸어놨는데 우리 그런 상황 있잖아요. 그 알렉사가 다굴 맞아가지고 죽어 갑자기. 그런 상황을 조금 방지를 하겠다. 아, 팀 공격력 2%가 아니라 3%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 스킬 강스파이크로 적을 공격하고, 이거 아까 그거죠? 대상의 최대 생명력의 5%만큼 피해량이 증가합니다. 그리고 강스파이크 사용 시 치명타가 발생했다면은 스킬 쿨 타임 감소.
여름의 강스파이크
자, 아예 한번 보자. 이 정도예요 지금?
사용 시 치명타가 발생했다면 최대 100% 확률로 해당 스킬의 쿨 타임이 1턴 감소
여기야? 야, 미쳤다. 아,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그 다음에 얘가 여기서 3스킬을 썼다는 거는 그 다음에 얘가 2스킬을 쓴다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중독을 걸 거야. 그러면 또 10%씩 또 까요. 아, 내가 이럴 것 같아서 알렉사 전직 나오면 와이번들이 멸종할 거라 했는데. 그리고 이 스킬 차가운 칼날, 뭐 이거는 똑같죠? 근데 자신의 행동 게이지가 20% 증가? 차가운 칼날 피해량이 10% 증가? 아,
최대 50% 증가합니다.
야, 이렇게 턴을 벌써 잡는다? 질주의 눈 1스킬 1스킬 사용 후 자신의 행동 게이지 10% 증가? 아, 원정대요? 알렉사 원정대는 효과 적중만 안 챙기면 중독 안 걸리니까 괜찮을 거예요. 이거 나오면은 제가 써보겠습니다. 제가 알렉사 써보고 이제 그 공략을 또 바꿀 수도 있거든요. 이제부터 머라고라가 퓨리오스만 먹어도 될 수도 있어. 일단 바일세잔. 아, 이건 좋네. 3스킬 디버프 확률 증가? 그리고 강화 효과 해제도 있고. 아, 공격력 증가? 이거는 뭐 리치에서 편안하게 써라 하고 나온 거죠. 아, <laughs> 이거 아라민타 전용 장비 만든 사람, 이거 아라민타 써본 사람이야, 이거. 이거 속도가 정말 중요하거든요. 확실히. 강화 효과 행동 게이지 증가량 5% 증가? 아니 이거 둘 다 큰데? 아, 왜냐면은 이게 원래 25% 증가거든요. 그래서 4명 다 딱 걸어가지고 하면은 본인이 100% 증가를 한단 말이야. 근데 한두 명 안 걸릴 때가 있어요. 그냥 한 명이 안 걸리면 75% 증가해서 본인이 턴을 못 잡을 때가 있었어. 근데 내가 이거를 끼게 되면은 3명만 걸려도 90% 증가를 받을 수 있어요. 일단은 보니까 또 기절 확률은 50%라서 10% 증가하면 60%가 되긴 하는데 그렇게 와닿진 않을 것 같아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킬의 강화 촉매가 좀 더 괜찮아 보입니다. 연계를 확실하게 할 수 있으니까. 효과 적중이요? 에? 아니 미쳤어? 아니 자, 일단 1스킬에 35% 확률로 속도 감소를 걸어준대요. 이거 관심 없을 것 같아. 그나마 뭐 PVE에서 속감 거는 거. 자, 근데 2스킬 난도질 사용 시 대상의 행동 게이지를 30% 감소시킵니다. 그냥 쓰면 행계 감소? 근데 애초에 한 명을 잡아버려야 돼. 그냥. 아니 그냥 잡아버리면 끝이야. 시도는. 잡아서 추가 턴하고 그 다음에 다른 애 1스킬로 끊는 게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두 번째 거는 그냥 조금 애매하긴 한데 세 번째가 난도질의 유리한 상성 공격이 속도 증가와 관계없이 발생합니다. 이게 미쳤거든요. 아셔야 되는 게 속도 증가와 관계없이 유리한 상성 공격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피해량 15% 증가야. 그 자체가. 그 역속으로 때리니까. 그래서 그냥 이 전장 자체가 자, 명중률 보정? 뭐 우리가 그냥 화염 같은 애들 대놓고 때려도 돼요. 그래서 빗나감에 대한 부담감 없어지죠. 그리고 피해량 증가 15%까지 있어. 그래가지고 이거는 진짜 미친 거예요. 이거 전용 장비. 그리고 남국의 이세리아 그 다음 주까지 픽업하고, 그리고 테네브리아 픽업하죠. 뭐 뽑고 싶은 분들은 뽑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바일세잔 전용 장비가 나와서 그런지 픽업하는 것 같아요, 이거는. 그리고 빌트레드까지 픽업을 하고, 그리고 신비소환 로테이션, 숲의 현자 비비안이나 암살자 카르투아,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. 보니까 그 달토끼 있잖아, 도미니엘. 걔랑 같이 했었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긴 하네.